아, 네, 안녕하세요. 민트레이나입니다. 오늘은, 아, 안녕하세요.
아, 저는요, 미니, 미니도어입니다.
민트레이나와 오늘은요, 음, 제가 구독자가 한 명이 생겼더라고요. 실제로. 구독자가 한 명이 생기고, 그, 뭐지, 뭐냐.
실제로는 당연하지. 젤리?
제, 그래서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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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처음 동영상에 그거 올렸어요.
레진 없고,
그 뭐냐. 어, 구독자 한 명이라도 되면 레진 없이 젤리 만들기를 한다고. 근데 제가 제, 제일 처음에 찍었던 걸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공약을 했거든요. 그 전에 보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왜 이렇게 화면이 뿌야지? 화면이 뿌야지 않아요? 됐다. 그래서 요거는 거치대니까 신경 쓰지 말아주시고, 오늘 미니도와 함, 미니도우가 저희 집에 왔거든요. 그래서 미니도우와 함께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런 젤리 틀을 구해주세요. 아, 구해달래. 네. 저희는 이렇게 알약 드리고, 아, 목공풀을 준비해주시고, 엥?
이거는 알약틀이야, 알약.
토핑이 다 어디 갔지? 아, 저기 있구나. 제 토핑이 없어진 줄 알았어요.
자, 이런 것도.
원하는 단면도를 공개하면 안 되지.
왜?
단면도 나 이벤트 중이거든.
아, 그래?
네, 이거는요, 못 보셨으니까. 제발. 네, 저는 오늘 라임 젤리를 만들 거라서 라임을 할 거고, 너는 무슨 젤리 만들 거야?
나 좀 볼래, 뭐 있는지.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 고르고 있어봐. 그 다음에 물감이 필요해요. 엄마. 엄마 말한 거 죄송해요. 제가 엄마야 깜짝 놀라면 이런 습관이 들여져 버렸어요. 엄마야.
<laughs> 또, 또, 또.
또 깜짝 놀랐네. 하고 싶은 거 정해봐. 그 다음에 메모지를
아, 맞다, 맞다.
준비해 주시는데 메모지가 어딨지? 또 메모지도 사라졌어. 대박.
아까 여기 뭐 있어?
잠시만요. 이런 메모지를 한 장씩 준비해 줍니다. 잠깐만, 나 화장실 좀.
나 그냥 여기.
네, 저희가 많이 서툴릴 수가 있어요. 엄마, 괜찮아? 미니도.
나 뭐가? 뭐가 괜찮아?
아, 니 박을 뻔했어, 내가. 네, 먼저
안 먹었는데.
여기 메모지에다가요, 목공풀을 짜줄게요.
저는
저는 유광 바니쉬를 좀 사용할 예정입니다. 아, 물, 어, 왜 이렇게 안 떼지니? 네, 한 요 정도 넣어주, 줘야 밑에를 딱 알맞거든요. 좀 간지럽네요.
뭐 간지러워?
네,
<laughs> 그런 얘기다.
제, 제 머리가.
그런 얘기는 안 했는데.
저는 토핑을 두 개만 넣을 거예요. 이제 그만 좀 넣으면 안 되겠니?
이제 한 개만. 많지. 저는 토핑을 요만큼 준비했어요.
전 두 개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넣으면은 뭔가 이상해요. 저는.
그리고 제가 오늘 만들었던 초콜릿이에요.
네, 이런 받침대, 어, 받침대 어디 갔지? 어, 어. 엄마야. 받침, 받침대.
반친데.
어! 야광 받침대가. 잠시만요. 야광 받침대 좀. 하나, 어디다 놓지, 너는? 받침대. 정제수 뚜껑! 받침대.
<laughs> 야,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어째? 이렇게.
안 되겠다. 안 되겠지.
어, 안 되네. 잠시만요. 받침대가 없어요, 지금. 받침대를 뭘로 해야 될지 몰라요, 저는 지금. 아, 저는이 아니라. 엄마! 액체괴물 속에 토핑이 들어갔어요.
내가 생각해놨어. 에라이가 안 된다, 이씨.
요건 진짜 이해 부탁드릴게요. 한번 해보고 되면은 <gasps> 이건 너무 작아서 안 돼요. 끝에를 해봐요. 여긴 내 거예요. 네, 어머, 나오고 있어요. 망했어.
<laughs> 야, 너 그런 말 좀 하자.
그냥 이걸로 해.
알았어.
나오지 않게 아주 잘 막아놔야겠죠? 메모지에다가 쭉 짜줄게요.
아!
자, 여기다가 이제 물감을 넣어줄 건데 저는 초록 색깔, 어, 내가 좀 더 적네요.
저도 같이 찍겠습니다.
제가 좀 더 <gasps> 이만큼
전 뭘로 할까요? 키위니까 연두색으로 할게요.
여기다가 좀 해줄래?
야, 왜?
잠시만, 나 좀 하고.
나도 좀 하자.
나 변태 말할 뻔했다. 지금 영상 안 나왔으니까.
음.
저는 풀 것이 없어요. 수저가 없어요. 수저, 잠깐만요. 백스플라프트.
어, 깜짝아.
수저가 여기 있네요.
네, 여기요.
저는 이 연두색을 할 거예요, 연두색.
비스킬러브즈. 네, 저는 초록색으로 할 거예요. 라임이니까.
야, 여기, 여기다가 부으는.
아니, 부으는 거 아닌데.
왜? 부으는 거 아니야? 난 부으는데?
그래?
응.
저는 약간 연두색을 원해요. 그래서 초록 색깔을.
섞을 때 그걸로 섞어? 다른 거 섞을 거 없어?
몰라. 라임 젤리인데 제가 예전에 라임이었잖아요. 근데 민트는 없길래 그냥 민트색 만들려고 했는데 민트색이 됐네요. 아, 색이 번졌다.
저도 연두색을 요만큼 넣었습니다. 조금만 넣어야 되지 않을까?
네, 이제 물감을 넣어주세요. 으, 떨린다.
야, 이거 좀 닦을 거 없어?
왜 떨리는지 모르겠네요. 젤리 만드는데.
야, 이거 닦을 거 없어?
왜?
아니, 이거 수저 좀 닦.
물티슈 저기 있어.
이모 물티슈 어딨어요?
응, 안 떨어져. 이게 안 떨어져.
이제 저도 <laughs>
이게 한 방울만 떨어지면 되는데. 이게 왜 안 떨어지는 거야?
자, 자, 이제 섞을게요.
결국은 묻혀서 했군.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잠깐만요. 이렇게, 아, 들기가 어려워. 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튼 이렇게 됐어요.
막 섞어놓으라 이렇게 됐다.
밑에 라임 두 개가 보였고, 네, 저는 토핑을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물티슈 어디 갔어? 내가 어디 가? 내가 어디 떠났어 물티슈?
저기 있잖아.
어, 여기 있다. 결국은 여기서 찾았네. 다음에는 여기서 저는 어머나.
엄마? 어! 묻었.